여러분, 비상입니다. 비상. 이번에 <laughs> 9월 7일 날 엄청난 비상사태가 터졌습니다. 바로 너무나도 강력한 대출 규제가 생기게 되면서 많은 경매, 공매 하시는 분들께서 걱정을 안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 그리고 멈출 수 없다면 어디로 나아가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대출 규제 때문에 많은 분들이 수도권을 벗어나서 지방으로 가서 이제 투자처를 물색해야 되는 상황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과연 지방을 도전하는데 어디를 가야 되는지, 그리고 한다면 그 중에서도 어느 아파트를 골라야 되는지, 어떤 빌라를 골라야 되는지 많은 혼란에 쌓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지방을 보실 분들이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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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대로 가셔야 된다는 명확한 기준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에 딱 맞는 물건도 함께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바로 저수지 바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도권에선 이런 풍경을 볼 수가 없습니다. 지방이기 때문에 이런 자연 환경까지도 마주칠 수가 있겠죠. 오늘 소개해드릴 이 아파트는요, 이런 수변 산책로를 바로 옆에 끼고 있습니다. 게다가 주변에 여러 가지 초등학교나 그리고 학군까지도 연결이 되어 있는 지방이거든요. 어떤 물건인지 궁금하시죠? 이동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요, 우리가 지방에 있는 아파트나 빌라를 도전하실 때는 기준들을 조금 세워두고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수도권에서 도전을 하시다 보니까 수도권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지역들 위주로 살펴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좀 가까운 쪽이 어느 쪽이냐면 충청권입니다. 그리고 강원도도 가깝긴 하지만 이 태백산맥을 넘어가지 않는 안쪽에 들어오는, 예를 들어 원주라든지 충청권에서도 천안이라든지 대전이라든지 이런 바깥쪽으로 이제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일단은 지금 현재 우리 상황을 대해서 이해를 좀 해야 됩니다. 자, 먼저 수도권에서 무주택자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분들이라고 한다면 문제없이 수도권에 있는 투자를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무주택자면 대출 규제가 없습니다. 가계대출로 6억 한도 안에만 우리가 갖추면 되는데, 대신 6개월 안에 전입신고를 해야 되는데 의무저항이 있죠. 자, 이것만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가 충분히 무주택자는 서울 수도권에 오히려 경쟁이 줄어드는 이 타이밍에 좋은 입지에 주거지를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1주택 이상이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단기 매도를 하려고 준비 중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지금 수도권은 사실 단기 매도를 하려면 대출을 일으켜야 되는데 대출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지방에 대출 규제가 없는 물건으로 눈을 좀 돌리셔야 된다. 그래도 수도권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비주거형 상품들이 있겠죠.
오피스텔이라든지 상가라든지 이제 저변을 좀 넓혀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부의 정책에 맞서려고 하지 말고 그 흐름에 맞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눈여겨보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것은요, 여러분들의 생각 외의 곳입니다. 바로 아산입니다. 아산. 아산이라는 동네를 잘 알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천안과 가까이 붙어 있는 곳인데 이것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아파트라든지 주거지역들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아산까지 우리가 굳이 봐야 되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천안을 집중해서 볼 거기 때문입니다. 천안이라는 동네는 기본적으로 뭐 학군이라든지 KTX 역도 있고 상권이나 인프라들이 이미 잘 갖춰져 있는 동네예요. 그렇다면 일반적인 경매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래, 지방 중에서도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사는 천안을 봐야지 라고 하면서 천안으로 몰려가시거든요. 그러면 천안의 아파트라든지 일반 주거용 부동산들의 경쟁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은 더 벗어난 지역으로 눈을 돌리는 것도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오늘 아산을 방문을 했습니다. 자, 사건 번호는요 2024타경 6815번입니다. 천안 아산시 음봉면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203동 6층에 있는 물건입니다. 건물 평수는요 84.98제곱미터, 아파트 평수는 30평대 아파트고요. 지어진 지는 10년차 접어드는 2016년식 아파트입니다. 권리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권리 분석했을 때 임차인이 계시는 게 아니라 소유자가 살고 있어요. 자, 이럴 때는 우리가 권리 분석할 필요가 없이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안전한 물건입니다. 그 다음에 건물 등기를 살펴보면 말소 기준 권리를 기준으로 해서 모든 밑에 있는 것들은 소멸하는 깔끔한 물건입니다. 현재 아파트 단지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보면요, 농사 짓는 분들도 계세요. 서울 수도권에서는 볼 수 없는 환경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방으로 간다고 해서 너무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시장에서 포기하는 분들은 다 멈추게 되거든요. 그러면 움직이는 사람들에게는 또 기회가 되거든요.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지방에 우량한 물건이라고 한다면 꼭 도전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laughs> 슬슬 숨이 찹니다. 오르막길인데. 자, 여기 보면 단지 풍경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연이 우거져 있어 가지고 살기에는 굉장히 환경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입주민분들한테 여기에서 사시는 건 어떤지 인터뷰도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와,
<laughs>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생활하시기에는 좀 불편하진 않으세요?
아유, 엄청 좋죠. 인프라는 묻지 마세요.
그러니까 인프라는 아닌데 나머지는 다 좋다.
인프라 빼고는 다 좋아요. 엄청 조용하고.
아, 조용하시고 아이들 키우는 거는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고, 아, 초중 다 있고.
아, 그건 최상이죠. 다, 예, 초, 중 다 있고, 고등학교도 시에서 셔틀해줘요.
네. 그래요?
무료로.
무료로?
서울하고 대방고, 이소신고, 등하교 다.
무료로 다 등하교 다 학원 같은 것도 갈 수 있잖아요. 불당까지도 셔틀 다 다녀요? 학원 셔틀?
불당 차량 온 게 한 세 가지 있을걸요? 애들 키우기는 정말 좋.
구나. 자, 우리가 지방에 있는 아파트나 빌라를 하실 때는 이렇게 탐문 조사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요, 수도권이나 서울에 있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정보라든지 주변의 일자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탄탄하게 잘 잡혀 있다 보니까 조금만 검색해도 나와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지방에 있는 아파트나 빌라를 공략을 하실 때는 반드시 탐문 조사를 해서 편의시설은 어떤지, 누가 사는지, 아이들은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물어보시는 게 팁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아파트 단지로 들어왔어요. 와, 그런데요, 동간 거리가 굉장히 넓게 빠졌거든요. 게다가 주변 풍경이 산이나 이런 것들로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공기도 너무 좋고요. 여기 보니까 텃밭도 있어요. 텃밭. 땅이 이렇게 많이 남아 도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여기다가 텃밭도 가꾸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오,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 단지 동간 거리가 넓다 보니까 굉장히 쾌적하고 조용하다라는 인식이 들고 있습니다. 피디님 혹시 쿠팡 많이 이용하시나요?
네, 많이 써요.
이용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서울에 살잖아요.
네.
그래 서울 수도권은 쿠팡을 많이 이용한, 여기 과연 쿠팡 될까요, 안 될까요?
되긴 하겠죠?
되긴 하겠죠.
<laughs>
근데 로켓 프레시는 아침 7시 전에 와야 되잖아요.
네.
로켓 프레시가 안 되는 지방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여기가 최근에 로켓 프레시까지 뚫렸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분들 입장에서는 쿠팡까지 다 되니까 너무 좋겠죠?
그러네요.
네, 그래서 지금 쿠팡까지 되는 <laughs> 시골이지만 쿠팡까지 되는 곳에 있다. 오, 그러면 아파트 단지도 좋고 환경도 좋으니까 인프라도 점점점 더 갖춰가는 느낌이 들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촬영하러 올 때 보니까 바로 옆에 초등학교도 있고 그다음 중학교도 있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바로 초품아 아파트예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키우기도 너무 좋을 것 같죠. 아파트를 살펴볼 때 이제 지방 아파트를 볼 때 포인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방 아파트 많이 안 가보셨죠, 피디님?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아요.
한 번 안 가봤죠.
한 번도 안 가봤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지방을 하려고 하니까 기준이 안 생기는 거예요. 도대체 뭘 봐야 될까? 제가 그걸 명확하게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을 선정할 것입니다. 아산시는요, 인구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곳이에요. 실제로 아산 바로 옆에 보면 천안이라는 동네가 있는데요. 천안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65만 명 정도의 인구가 형성되어 있는데 아산 같은 경우는 35만입니다. 그러면 인구수는 조금 덜 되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지방이 소멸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인구들이 빠져나가는 지역에 아파트를 고른다? 그러면 우리가 단기 매도할 때 조금 적절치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구가 늘어나는 곳이다? 당연히 수요가 늘어나겠네? 그러면 그 지역을 선정해서 들어가셔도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은근히 아산이 부자 도시입니다. 기업에서 법인세라는 거를 내거든요. 그 기업에 있을 때 지역에다 법인세를 내는데 천안 법인세보다 아산의 법인세가 오히려 더 역전하는 현상이 생기고 있어요. 인구수는 절반밖에 안 되는데. 왜 그러냐면요, 아산에는요, 아산시장이 적극적으로 기업을 유치하고 혜택들을 많이 주고 있어서 많은 공단이나 일자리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실제로 아산 같은 경우에는 삼성과 현대차가 공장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25년 4월 달에 기사가 났습니다. 아산시가 1,500억 가량의 법인세를 얻게 됐다. 기사까지 날 정도니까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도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포인트, 지방의 아파트를 보실 때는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의 아파트를 보실 것, 이거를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딱쌤, 그러면 사람들이 흔히 지방을 구분할 때 그 맥도날드 지수 이런 거를 보잖아요.
맥도날드 지수? <laughs>
그런 것도 혹시 좀 도움이 될까요?
그런 것도 가능하겠죠. 가령 요새는 맥도날드 지수도 중요하지만 요새는 올리브영 지수?
아, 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뭐냐면 옛날에 우리 상권 같은 거 분석할 때 원래는 스타벅스가 들어오는 거면 스세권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많이 봤는데 요새는 스타벅스가 드라이브 스루라고 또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외곽에 있고 상권이 떨어져도 들어서는 스타벅스들이 많아서 요새는 로드 상권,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상권 중에 제일 상권을 잘 찾는 기업이 올리브영이에요. 그래서 요새는 올리브영이 가까이 있냐 없냐로 따지기도 하거든요. 그것 하나의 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검색 미리 해봤습니다. 여기에 올리브영이요? <laughs> 없습니다. <laughs> 올리브영이 여기 있으면요, 있을 수가 없는 동네예요. 지도 보시면. 자, 왜냐면 진짜 횡합니다. 여기에 자그맣게 아파트 단지 한 3개에서 4개 단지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있고 끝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여기가 인프라가 별로니까 하면 안 되나? 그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가 나가는 거예요. 지방의 아파트를 보실 때는 인프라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단기 매도를 하기 때문에 충분히 잘 매도가 될 수 있을 만한 수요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 수요가 나타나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가 바로 아파트의 거래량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해당 평형대에 실제 거래가 얼마나 이루어지는지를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거래량이 무조건 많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거래량이 많으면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게 아니에요.
왜지? 왜지?
모르시겠죠?
네.
왜냐면요, 거래량이 많으면 사람들이 그 아파트를 해볼까 할까요, 안 할까요?
아, 경쟁이 세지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아.
와, 피디님 센스 좋으신데요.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해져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입찰 경쟁이 치열해지니까 아무래도 고가 낙찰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자, 우리 생각해 볼게요. 수도권도 막혔는데 이왕 지방으로 갈 거면 그래도 수익 구간이 조금 더 많이 늘어나는 곳을 가고 싶잖아요.
네.
우리가 여기 차 타고 임장 오고 하는데 교통비 들지 시간 투자하지 많이 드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마냥 거래량이 많은 게 아니라 꾸준하게 적당히 되는 것들을 고르시는 게 오히려 포인트가 됩니다. 네, 그래서 거래량이 마냥 많은 것보다도 한 달에 한두 건 정도씩 꾸준히 되는 그런 아파트를 고르시는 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지방 아파트를 보실 때는 반드시 반드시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될 게 있어요. 뭘까요?
마트.
오, 맞습니다. 바로 앞에 보면 GS 더 프레시라고 바로 입구에 마트가 있습니다. 자, 이 마트가 전혀 없는 곳들도 있어요. 생활 인프라를 아무리 쿠팡이 된다 하더라도 잠깐 과자를 사러 갈 수도 있고 우유를 사러 갈 수도 있고 생활용품들을 간단히 장을 봐야 될 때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동네들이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물건 검색을 하실 때 지도를 눌러서 단지 인근에 마트들이 있는지 검색하고 오셔야 돼요. 자, 이 정도만 갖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지방에 있는 아파트 검색하실 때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현재 아파트의 경매 물건지까지 이동해서 건물 상태라든지 입구라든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서울 수도권에 살면 주차 문제 너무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아파트를 하더라도 이중주차, 삼중주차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곳은요, 주차 걱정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널널하고요. 여기도 한번 볼까요? 자, 마침 지나가다 보니까 지하 주차장까지 있어요. 출퇴근하시는 분들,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너무 생활 편의시설은 잘 갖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 주차장 공간까지 와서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공간이 굉장히 널널합니다. 게다가 주차 공간과 동간에 연결이 돼 있다는 부분도 굉장히 커다란 이점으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주차 공간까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또 이제 주변의 인프라를 간단히 또 설명드리면 아까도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있다라고 했는데 주민분께서 좋은 정보를 하나 주셨어요. 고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다 했는데 이 고등학생들은 또 아무래도 학군이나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학원도 가야 되고 고등학교까지 여기서 무료로 등하교 셔틀버스가 다닌대요. 무료로, 그것도 매일. 그러면 이제 아이들을 키울 때 고등학생 자녀분들도 여기에서 얼마든지 바로 옆에 천안 불당이 있어요. 불당하면 천안에서 제일 좋은 학군이거든요. 거기까지 이용이 가능하니까 아이들 키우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까지 체크해봤고요. 지금부터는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우편함에 우편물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무슨 말일까요?
다 가지고 가신 거예요?
가지고 갔다는 거죠. 그러면 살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그렇다면 이 집은 빈집이 아니라 명도라는 거를 해야 되는 집이구나. 낙찰받으면 명도 협상을 좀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아까 소유주분이 거주한다라고 체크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소유자 명도로 진행하셔야 된다. 처음 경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명도라는 게 굉장히 어렵고 두렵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명도에도 다 팁들이 있거든요.
어떤 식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가야 될지, 전화나 문자를 할 때는 어떻게 나가야 될지 이런 것들까지 저희가 수업 시간에 또 안내해 드리거든요. 마침 저희가 이제 곧 9월 개강을 앞두고 있는데요. 혹시 이런 내용들이나 어떤 물건을 공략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맛보기로 뭔가 팁 하나만.
명도 팁을 하나 드리면 여러분들이 명도하실 때 절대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전화로 소통하면 감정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감정이 들어가면 내가 준비했던 말대로 안 나가요, 멘트들이. 그러다 보니까 내가 명도를 할 때 주도권을 잡으려면 전화가 아니라 뭘로 해야 될까요?
문자.
그렇죠. 문자로만 소통을 하시는 게 깔끔하고 명확하고 증거까지 남기 때문에 전화보다는 문자로 하시는 거, 이렇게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팁이 많으신 거잖아요.
엄청 많죠.
엄청 많으신 거잖아요.
엄청 많고 실제로 이제 제가 시세조사 하는 거나 이런 것들도 설명을 해드리는데 그것도 팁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지금 게시판에도 보면 어린이집 단열공사도 한대요. 지금 바로 옆에 단지에 보면 어린이집도 보이는데 이 어린이집 다니는 아이들도 충분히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이 인근에서 다 해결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시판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복도 공간도 굉장히 널찍합니다. 자, 경매 물건은 여기에 있는 603호입니다. 현재 지금 소유자분이 거주하시고 계시는 걸로 체크가 되기 때문에 탐문조사하는 건 조금 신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체크해 보고요. 복도 공간에는 물건들이 적치되어 있거나 그런 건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네요. 그러면 나머지는 저희가 내려가서 어떤 포인트대로 이 물건을 공략해야 되는지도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파트의 특징은 무엇인지 이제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현재 우리 아파트는요, 아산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여겨보는 천안보다도 바로 옆에 있는 눈길을 조금 덜 갈 만한 지역을 고르는 게 포인트였고요. 특히나 아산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꾸준히 늘어난다고 했습니다. 지방을 보실 때 첫 번째 포인트, 인구가 꾸준히 늘어나는 지역을 설정할 것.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거래량이 좀 확인이 돼야 되는데요. 실제 이 아파트의 거래량을 살펴보니까 7월달 그리고 6월달, 5월달 이렇게 꾸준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얼마 선에 거래가 되는지 확인해 보니까요, 약 2억 2천에서 3천 선에서 꾸준히 시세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현재 지금 감정가가 2억 2천9백이었으니까 거의 감정가와 시세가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1회 유찰되는데요. 여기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유찰될 때 20%가 떨어지는데요. 지방은 30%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현재 70% 수준인 1억 6천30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이왕이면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거의 시세 대비해서요, 지금 거의 5천만 원 가까이 저렴하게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방으로 간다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이 날 만한 아파트가 정말 많이 있거든요. 이거를 꼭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 지방 아파트를 보실 때는 반드시 이게 있나 없나 체크하기로 했어요. 뭐였죠?
마트요.
맞습니다. 주변에 우리가 장볼 만한 마트가 있는지 없는지 반드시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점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유찰이 되어 있는 1억 6천 선에 나와 있는데요. 물론 최저가에 낙찰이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조금 더 입찰가를 써야 되겠지만 이 부분은 시세를 어떻게 조사하느냐에 따라서 입찰가가 달라지는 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꼼꼼히 조사하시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울 수도권의 대출 규제 문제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실 것 같아서 조금 더 발빠르게 지방에 있는 포인트들을 어떻게 전달 드릴까 고민하다가 바로 지방 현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낙담하시고 그리고 포기하시고 지금은 할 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 오히려 지금 남들이 안 할 때 기회가 되겠네, 한번 움직여 볼까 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10년 이상 경매를 해오고 부동산 투자를 해오다 보면 어떻게 항상 좋을 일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항상 안 좋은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을 텐데 그때마다 낙담하는 게 아니라 방법을 찾고 길을 찾아가면 언젠가 그 길은 열리게 된다라는 거를 항상 느껴왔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하시고 걱정하시는 부분들을 조금 더 앞서 나간 저 딱쌤이라는 사람이 함께 옆에서 걸어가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번 9월 달에 10명 이내에 저희가 1대1로 제가 직접 모든 분들을 피드백 해드리고 물건 상담해드리고 그리고 입찰 과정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너무 많은 수강생들에 지쳐서 질문하기도 벅차면서 수업이 끝난 분들, 아니면 처음인데 한번 제대로 배워보겠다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딱쌤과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